기분이요? 설레요. 네. 그 얼마 전에 선배님이랑 전화했는데 전화 왔을 때도 설렜어요. 네. 신기할 것 같아요. 제가 맨날 티비로 거기서 맨날 보면서 와 막 이랬던 선배님인데. 저 린 선배님을 진짜 좋아해요. 진짜 완전 옛날에 제 연습생 때 저희 회사 식당에 자주 오셨었거든요.
네.
아, 그냥 선배님이랑 같은 음식을 먹으면 제가 노래를 좀 더 잘해질까? 막 이런, 이런 생각까지 하면서 먹었었는데.
오, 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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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안녕하세요.
잘 있었어?
그때는 그냥 범접할 수 없는 느낌이었어요. 뭔가 후광이 막 이렇게
너는 이런 내 맘 혹시 알기는 할까? 널 보기
뭔가 대화를 하면서 같이 밥을 먹는다는 게 되게 대단하다고 생각했어요. 옛날에는 누나 여기 계시면은 제가 한 저 끝자리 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예, 그것도 뭐 제대로 쳐다보지도 못해.
어, 어, 어. 대각선으로.
그냥 이렇게 먹다가 이렇게 보고 이런 이런 날이 오네요.
<laughs> 아, 무슨 말이야. 나도 너무 아이돌이랑 이렇게 일 대일로 앉아서 밥을 먹다니. 우리가 너 연습생 때 봤던 그 식당이 생선구이집이었어.
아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알아? 그래서 생선구이를 시켰어.
아, 진짜요?
어. 많이 먹어?
아, 좋아요.
생선구이 좀 먹어.
네.
김에 싸먹으래, 저 선생님이.
먹어볼, 제가 먹어볼.
그래. 왜 이모들 엄마들은 막 손으로 해주잖아.
네.
혹시 그런 거 원해?
아니, 아니.
그런 그림 원해요? 몇 년 차지 지금?
저요?
응.
사 년 차 된 것 같아요. 누나 혹시 몇 년 차 하세요, 지금?
나는 내년에 이십 주년이야.
이십 주년이요?
<laughs>
제가 초등학교 입학하기 전에 <laughs>
어떻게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갔는지 모르겠어. 누나는 막 듀엣도 많이 해보고 막 피처링도 많이 해보고 이러다 보니까 김범수 씨, 뭐 박효신 씨.
저희한테는 범수신님이랑 박효신님인데 <laughs> 제가 노래를 부르는데 옆에 린 선배님이 서 계신다 자체가 너무 꿈 같을 것 같고 모든 게 기대돼요, 사실.
<laughs>
약간 옛날 노래를 해보고 싶어서 이거는 되게 저의, 저와 그 누나의 한을 조금 이 노래에 넣어서.
어. 야, 이 노래 너무, 어머, 이거, 어머. 어떻게 이런, 이 노래 언제 알았어?
이 노래요?
응.
저는 옛날 노래 되게 좋아해가지고 저는 솔직히 이 노래 하고 싶어요.
어, 어, 어. 하고 싶은 노래? 아, 진짜, 진짜?
네, 슬픈 사랑의 노래.
느낌이 확 변했으면 좋겠어. 너무 뻔하게 흘러가지 않고 확 타오르는 막 되게 센 게 나왔으면 좋겠거든. 싸우듯이 노래하는 거야. 이게 되게 슬픈데 너무 슬프니까 화가 나는 거야.
네.
막 이렇게 부르는 거야.
좋아요.
같은 사람 뭐 이렇게.
같은 사람.
퍼포먼스 위주로 이제 전 티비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후배 가수였는데 음악적으로 굉장히 깊고 어, 이런 톤도 가지고 있구나.
We are K-pop Mnet.